그 찍고 있어요?
지금.
밖에서 소리 나는 이유가 양해 중에서 미친놈들 음악 틀고 있음. 춤추고 있음.
좋다. 너도 새끼야 오십 년 뒤에 저럴 거요. 자, 봅니다. 자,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분명히 배웠었어요. 야, 봐봐. 가장 기본적인 걸 먼저 한번 해봅시다. 가장 기본적인 거. 잘 봐. 두 평행선이 있을 때만 성립하는 겁니다. 두 평행선에서만 성립해요. 두 평선에 만나는 한 직선을 그려요. 자, 평행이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는 뭘로 같죠? 동위각으로 같죠.
네.
네.
동위각이 같을 조건은요. 잘 봐요. 여기도 동위각이에요.
아니, 평행.
이 두 위치도 동위각인데 같지는 않습니다. 같을 조건은 뭐예요? 평행할 때만이에요. 알아듣겠어요?
네.
됐어요? 그럼 봐요. 이런 동위각이 같을 때 평행이라고 했죠. 저게 우리 분명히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워요. 압니까? 왜 중학교 일 학년 때 저걸 배우냐면요. 이제 그 다음을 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삼각형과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같답니다. 이 두 개가 같대요. 닮음이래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가 어떻겠어? 같고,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 같고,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가 같겠죠.
네.
맞습니까? 자, 여기 길이를 내 마음대로 A라고 잡고요. 여기를 길이를 내 마음대로 B라고 잡아볼게요. 오케이? 그냥 굳이 여기를 C라고 잡고 여기를 D라고 잡겠습니다. 됐어요?
네.
자, 우리는 닮음비 때문에 A 대 B는 뭐랑 똑같죠?
C 대 D.
C 대 D랑 똑같죠? 이 말 이해됩니까?
네.
이게 중이 이 학기 처음에 배우는 내용이 닮음에 대해서 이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거를 활용하는 내용이 뭐냐면 바로 얘입니다. 뭐냐면 잘 봐요. 여기다가 얘랑 평행한 하나의 선을 긋죠.
네.
오케이? 그리고 여기 길이를 내 마음대로 A라고 잡고 이만큼의 길이를 내 마음대로 B라고 잡겠습니다. 그럼 여기 길이를 C라고 잡고요. 여기 길이를 D라고 잡을게요. A 대 B는 C 대 D 그대로 들어갑니다.
네.
왜냐면 얘를 뜯어내보세요. 얘랑 똑같아지잖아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두 개를 합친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B가 A 대 B면 이쪽도 닮음이라고 친다면 여기도 똑같이 비율상으로는 A 대 B 비율이겠죠. 실제 그 값이 같은지는 모르지만 비율상으로는 그렇게 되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오케이? 얘를 조금만 더 나가보죠. 하나의 평행선이 있다고 칩시다. 이거의 길이 비율 대 이거의 길이 비율은요. 이거의 길이 비율 대 이거의 길이 비율입니다. 됐습니까?
네.
알아들었어요? 오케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랍니다. 됐죠? 왜 그런지는 지금 내가 설명했습니다. 알겠어요? 단 언제만? 돌려서 생각하면 일 대, 아우 쉣, 여기서 설명하면 안 돼요. 일 대 삼이면 여기도 일 대 삼이라고 하잖아요. 비율이 어때요 지금? 똑같죠? 그럼 여기 대 여기도 몇 대 몇이요? 일 대 삼이겠죠. 그리고 얘는 평행하다고요. 오케이? 쭉 다 이해됩니까? 자, 봐요. 여기서 이 평행선에 대해서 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게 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평행한 두 직선에 대해서 내가 동위각이 어떻다 그랬죠?
같아요.
같다고 지금 설명해놨죠.
네.
그리고 이쪽도 어때요? 같죠? 여기는 공통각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저 두 개의 삼각형은 닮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이게 닮음이었어요. 됐죠? 반드시 삼각형에 기억해줘야 돼요. 중점 연결 정리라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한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자, 좀 찌그러뜨려 그립시다. 꼴보기 싫게. 이렇게. 여기가 일 대 일이라고 칠게요. 여기도 똑같이 일 대 일이라고 치죠. 그럼 여기 중점을 연결하면 얘랑 얘랑 무조건 평행입니다. 지금 같은 이유로요. 왜냐면요, 이게 일 대 여기는 이죠. 여기도 일 대 여기는 이죠. 그래서 상관없는 겁니다. 삼각형 중점 연결 정리예요. 실제로 여기 길이가 A면 여기는 이 에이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자, 중학교 때 이거 다 했죠? 그쵸? 다음. 알고 있는 성질을 다 말해보도록 하죠. 잘 봐요. 사각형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오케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사각형은 참 다양합니다. 알겠죠? 사각형 중에는요, 우리가 의미를 갖게 되는 게 뭐냐면요, 사다리꼴이에요. 뭐라고요? 자, 사다리꼴이라는 건 뭐를 사다리꼴이라고 하죠?
내 변의 길이가
한 쌍의 변에 평행하는 걸, 한 쌍의 변이 평행하는 걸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평행. 네. 네.
됐습니까?
네.
그것들 중에 하나가 등변, 아 이건 빼야겠구나. 오케이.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이고요. 오케이?
됐어요?
네.
평행사변형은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각각 평행하다죠. 정의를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성질이랑은 좀 다릅니다. 알겠죠?
네.
좋아. 사실 정사각형과 마름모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나와도 대충 때려 맞출 수 있습니다. 평행사변형까지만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자, 평행사변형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의를 먼저 내려볼게요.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정의입니다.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두 쌍의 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말합니다.
네.
이게 정의예요. 됐죠?
네.
성질을 좀 봅시다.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어떻다?
같다.
같다. 성질이에요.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마주보는 각의, 아, 변의 길이도 어때요?
같아요.
됐습니까? 됐어요? 그리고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하죠?
두 개. 이등분, 이등분.
각각을 이등분합니다. 알겠습니까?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될 성질이에요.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선생님, 각을 이등분하진 않아요. 이 각을 이등분하진 않습니다. 알겠어요? 그냥 뭐 한다는 거요? 뭐 한다고요? 이등분한다고요. 각각을 다. 오케이. 자, 여기서 생각을 시작하는 겁니다. 평행사변형은 반드시 정의와 성질을 다 기억해 두세요. 자, 봅시다. 문제를 보죠. 아우, 빡센데. 완전 그리기 힘드네. 자, 기억해 두세요. 자, 이 이런 사각형이 있답니다. 그 사각형의 각각에 뭐라고요? 사각형 각각을 중점을 뭐라고 한다고요? 사각형 각각의 중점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한다. 아, 피큐알에스라고 한대요.
혹시 아십니까?
평행사변형.
피큐알에스는 무조건 평행사변형인데 나한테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나요?
어, 음,
말해.
말이요. 어,
안 써있어 이년아. 안 써있어 이년아.
문제 오빠 문제.
말해.
저게 왜 평행사변형이냐고요?
어. 평행사변형이에요. 피큐알에스 선생님 그림을 지랄같이 그려놔서 그런데요. 이거 진짜 평행사변형입니다.
왜요?
그러니까요. 왜일까요?
대각선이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대각선이 어딨지? 말해. 무슨 말하라고? 봐요. 어떻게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죠. 어떻게 해서 생겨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네.
자, 각각의 뭐를 찾을까요? 중점들을 찾죠. 얘는 어떤 사각형에서든 중점을 연결하면 무조건 평행사변형이 되는데요.
네.
이 한 대각선이 있다고 칩시다. 저 파란색 대각선이. 알겠습니까? 중점이라고 했죠. 일 대 일 됐습니까?
네.
일 대 일 됐어요? 맞아요? 이거 길이는 얘의 절반이죠. 일 대 일 때문에. 그리고 평행이죠. 맞습니까?
네.
아까 전에 삼각형 설명이 똑같은 비율을 가지면 평행이고 길이가 절반이라고 얘기했죠. 이쪽 입장에서 볼게요. 이 삼각형 입장에서도 똑같이 일 대 일, 일 대 일 맞습니까? 얘는 두 배 해야 얘가 나오죠. 평행이고요. 맞아요? 이거 길이와 이거 길이가 어때요? 같죠?
네.
한 쌍의 변의 길이가 같고 평행이면 무조건 평행사변형이죠. 됐습니까? 끝났죠? 이래서 평행사변형이에요. 알아들었어요?
네.
자, 얘 점을 보죠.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거리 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디 거리요?
B점이랑 D점.
빼요.
네.
거리 구하죠. 루, 얘에서 얘 빼면 사 플러스 루트 이, 일 플러스 루트 이니까 빼면 삼, 구, 빼면 십육, 이거 길이 오입니다.
네.
알겠어요?
네.
얘 얼마죠? 이거 길이 루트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얘도 얼마죠? 이분의 오.
이분의 오.
똑같을 겁니다. 자, 얘네들만 대각선이 아니에요. 누구도 대각선입니까? 얘도 대각선이죠. 맞나요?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면 빼서 사십구에 사십구분의 칠이죠. 이거 길이.
네.
얘도 이분의 칠, 이분의 칠이니까 더하면 얼마입니까? 칠이겠죠.
네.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오고요. 답은 십이입니다. 그런 이유로요. 알겠습니까?
네.
어렵나요?
아니요.
이해할 수 있죠?
네.
그 다음 누굴 구하랍니까?
넓이.
뭐의 넓이요? 피큐알에스의 넓이를 구하래죠.
네.
아이고야, 해봅시다. 중점을 모르는데 니네 중점 안 배웠을 텐데 어떻게 넓이를 구하라는 거지? 음, 봐요. 얘가 그림이 좀 이상하게 나와 있어서 더 그렇지만요. 선생님 다시 한 번만 그림을 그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A랑 C랑 Y 값이 똑같죠?
네.
그리고 D랑 B랑 똑같죠? 이렇게
좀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많이 삐뚤어졌어요, D가. 됐죠?
네.
여기가 P고요. 여기가 Q고요. 여기가 R이고요. 여기가 S입니다.
네.
이거죠. 맞아요? 누굴 찾으랍니까? 근데 이 피큐알에스의 넓이를 찾으라는 거죠. 그죠? 자, 근데 피큐의 길이는 얼마였죠?
네.
이거? 이분의 오였죠.
아, 개빡친. 뭐 하지 마요. 말 좀 하고 오세요.
이분의 오죠.
네.
됐어요? 얘는 얼마입니까? 이쪽도 똑같이 이분의 오죠.
네.
자, 그거 알아듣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죠? 여기가 y값이 삼이죠.
네.
여기 y값은 얼마죠? 사 플러스 루트 삼이죠. 높이 얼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일 플러스 루트 삼.
얼마죠?
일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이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또 얼마가 될까요? 여기가 삼이고요. 여기는 루트 삼이니까 저는 지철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일 플러스 루트 이. 아, 그렇구나.
얘에서 얘를 빼주는 거니까요.
이거 이거 뭐 이거 따로 해야 돼.
어. 그래서 아니 한 번에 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얘랑 얘랑 닮음이라고 했잖아요.
네.
일 대 일이었잖아요. 똑같이 일 대 일이겠죠.
네.
맞습니까? 이거 높이의 절반이 바로 여기 높이 아닐까요?
네.
맞습니까? 그 다음 이거 높이의 절반이 이거 높이 아닐까요?
네.
얼마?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요. 됐습니까? 자, 사다리꼴을 다, 평행사변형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요.
이렇게 생길 건데요. 여기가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이만큼의 높이가 되겠고, 이만큼의 높이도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니까 두 개를 더했을 때 이만큼의 높이가 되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죠? 이죠. 됐어요? 이 됐어요?
네.
그리고 여기 길이는요? 이분의 오였죠. 아까 전에 구한 거로. 사각형의 넓이 두 개 곱하면 답이죠. 오케이?
네.
이겁니다. 알아들었죠? 자, 반드시 평행사변형은 쓸 때가 진짜 많을 거니까 다 기억하셔야 해요. 침착한데 학원 분위기가. 자, 봅시다.
적어도 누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저렇게 시끄럽게.
너도 오십 년 되면 저러고 하고 있다니까. 너 저기서 춤추고 있는 게 너라니까.
아니, 쟤네 십 대예요.
뭐가?
쟤네 중학교 애들이에요.
중학교 애들아.
고등, 고등학교 애들이지만.
왜 그러지? 야, 왜 그러지? 양일중 쟤네 왜 저러냐?
원래 저래요.
<laughs> 그러고 보면 너는 별별을 멀리든 다 다닌다.
뭐요?
너, 너 학교 신길중 나오질 않나, 저영골 다니질 않나.
원래요.
너도 너도. 근데 넌 성사중인데 완전 가까웠겠다.
삼 분
그러니까.
제 동생도 성서중인데.
진짜?
네.
아, 왜 갔어?
그러니까 성서중 갈걸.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큰 뜻을 가지시고 우리 아들 잘하라고 신일중 보내놨는데 가서 해 보내 보내보니까 애가 안 되겠는 거야.
아, 망했죠. <laughs> 망했어요. 네.
망가져 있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두 둘째는 성사중을 보낸 거지. <laughs> 맞지?
네.
어. 분석 분석 완료. 자, 봅시다.
아, 제가 시험 시험 때예요.
근데 너가 신일중에서 잘했으면 잘했을걸?
우리 엄마는 동생 멀리 보내려 하던데.
그때 좀 저,
어디로?
이처럼.
야, 멀리 보내지 말라 그래.
신일중으로?
적응 못해. 친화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신일중 말고 좀 보내려고 해. 성서중 안 보내려고.
왜?
성서중 아니에요.
너 때문에 그런가?
날, 날 보고.
아, 맞다. 그러면 시- 실패 케이스, 실패 케이스. 그리고 애들은 어디로 가?
백석 깔아요, 백석.
백수.
근데 나는, 아, 내신은 괜찮은데,
근데요, 근데 이번 이번 년 작년부터 다 시험이 쉬워져가지고 다 똑같아요. 중학교. 일, 이 학년 때는 그래도 저, 저 뭐더라 신일중학교가 어려웠거든요. 시험이 그 수학은요. 근데요, 삼 학년 때부터 완전 쉬워졌어요 다.
근데 너 삼 학년 때도 왜 이렇게 못했어?
아, 저 삼 학년 잘했어요. 그래도 구십 점 넘겼어요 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구십 점 넘기면 잘했는데.
시험이 어려웠던 거였어.
자, 봐요. 모든, 쟤는 봐봐요. 모든 삼각형에서 다 성립합니다. 한 변에 중점을 잡았어요. 미들 포인트. 중점을 잡은 다음에요. 여기 보세요. 이거 길이와 이거 길이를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에이비 그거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길이의 제곱은 항상 뭐가 성립하냐면요.
노래 진짜 거슬린다.
이게 항상 성립하는 겁니다.
네.
됐어요? 이거를 파푸스의 중선정리라고 합니다. 이게 항상 성립해요. 모든 삼각형에서 항상이에요. 오케이? 자, 이게 봤을 때 어이, 이거 왜 이렇게 지랄이야? 왜 나오고 지랄이야? 자, 봐요. 내 마음대로 저 M이라고 하게 되는 부분을요, 원점으로 맞춰볼게요.
아,
그러면 B라는 점은 여기 있을 거고 한번 정해봅시다. B라는 점의 좌표를 우리 마음대로 마이너스 A, 영이라고 잡아보고 중점이어야 되니까 C라는 점을 A, 영이라고 쓰면 되겠죠. 이 말 이해됩니까?
네.
그리고 나도 뭔지 모르는 임의의 A점을 C, D라고 놓을 거고 이거 길이 이거 길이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죠. 됐어요? 실제로 얘를 점의 식으로 직접 써봅니다. 자, 에이비의 길이는 뭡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얘에서 얘를 뺀 거에서 제곱해서 만들어준 게 얘죠. 볼게요. 진짜 써볼게. 루트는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신경 안 쓸 거야. 이게 지금 얘죠.
네.
더하기 에이씨는요. 이거죠.
네.
이거 길이죠. 맞습니까? 돼요?
네.
그래! 이거 두 개 더한 게 진짜 되는지 보자 이거야. 에이엠의 제곱은 뭐예요? 그냥 C제곱 D제곱이죠.
원점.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비엠의 제곱은요? 이거죠. 됐습니까?
네.
되는지 확인해보죠. 진짜 계산해볼게요. 파푸스의 중선 정리입니다. 알겠죠? 봐요.
파보스?
파푸스. 거기 안 써있냐 파푸스?
아, 영어로 써야겠다.
여기 있다. 파푸스. 중선정리.
자, 이거죠. 왼쪽 걸 더 선생님이 다 정리한 겁니다.
네, 없어져요.
C제곱 두 배 되죠.
네.
여기 있죠. C제곱. 맞아요?
네.
이에이씨 마이너스 이에이씨 사라지죠.
네, D제곱.
그리고 A제곱, A제곱 두 배 있죠. 저게.
네.
D제곱, D제곱 두 개 있죠.
네.
됐어요? 알겠습니까? 끝이죠.
네.
이겁니다. 파푸스의 중선정리고요. 진짜 진짜 요상하게 많이 쓰일 거니까 반드시 외워두세요. 꼭 외워두세요. 알겠죠? 오케이. 숙제는요, 유제 십오 다시 육까지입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요, 니네 내가 알피엠 안 내줬냐? 내줬을 텐데.
네.
여기에 맞춰서, 부등식에 맞춰서 내가 안 낼 리가 없을 텐데.
어디까지 숙제예요?
자, 일단 여기 파푸스의 중선정리까지 끝내주고요. 니네 내가 지난번 부등식 어디까지 숙제 내줬는지 여기 써놔 적어놨다. 어떡하냐? 딱 걸렸네. 그지? 니네 지난번 숙제가 어디까지 했냐면 백이십팔 쪽까지였었어요.
뭐가요?
어, 맞아. 이거 좀 본 것 같아.
어. 그게 어디까지 될 거냐면요, 알피엠 끝까지 백삼십삼 쪽까지. 부등식만이에요.
네.
오케이?
까지?
어, 채원아, 수요일까지라서 조금 많아. 알겠죠? 그리고 줄 게 있습니다. 기프트.
선물.
어, 기프트.
골든벨 언제 하는 거였지? 이번 주였나?
기프트.
아, 잠깐만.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나 알 거 아니야. 나눠야 돼, 어차피.
아니, 뭐 여기서부터 풀어요?
어, 부등식부터 싸. 원래 거기서부터였어요.
전거는요?
뭐가?
전에 있던 거.
저거라는 게 뭔 말이야?
예전에 했던 거.
예전 거는 안 하냐?
아니요, 해야죠.
아, 넘어졌었어야 되는데.
안 넘어져요.
아씨, 아쉽다.
쟤는 몇 시간 동안 춤추는 거야?
체력도 좋네. 어디서 춤을 추고 다니는 거야?
저기 중앙에서 춤추고 아까 제가 나갔을 때는요, 운동장에서 춤추고 있어.
누가?
<laughs> 여자애들.
여자애들이?
네. 남자애들 옆에서 축구하고 있어.
뭐 하는 걸까? 체육대회도 끝났을 텐데. 체육대회 열기가 아직 가시지 않았나 봐.
얘 체육대회 안 했어요, 이제.
했어.
양일중 안
금요일 날인가? 아, 토요일 날인, 아, 금요일, 목요일 날인가 한 건데? 안 했나?
우리가 목요일 아니었어요.
아, 니네가 목요일이냐?
등산 공원 가서
니 초밥 어떻게 됐어? 초밥?
초밥?
응.
그저 그랬어.
무슨 초밥?
도시락이요.
아,
똑같은 똑같은 거만 많던데.
싼 거, 싼 거. 다 문어, 막 오징어 이런 것만 있지.
아니요. 아, 초밥 그런 초밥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뭐 이상한 반찬이랑 밥 조금 넣어서 줘요. 그치.
초, 초밥이라며.
이러네. 네.
그게 초밥이었어?
마, 네. 밥이 약간 이 반찬이 좀 초밥이지.
야, 그리고 김주현, 너는 어차피 학교 시험에서 학교 선생님이 계속 프린트를 주실 거니까 겹치는 게 분명 계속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이걸 풀고 있어. 니네들 다 하루에 다섯 개씩 푸는 걸로 하자. 한 달이면 천오백 문제네.
이거 뭐야?
아, 아니 아니 이거 그거는 잠깐만, 그것도 내가 내줘야 되는데.
너도 이거 아니야? 너도 똑같은 거
응? 뭐라고?
똑같은 거.
뭔데 학교? 우리 학교.
아니, 학교 거 아니에요? 학교에서 그거예요?
어.
우리 학원에서.
학교 시험이야. 씨.
너는 수행평가 뭐냐 너?
나?
그러니까 수행평가인데 내일.
너네 그게 수행평가야? 뭐야?
시험에 들어가.
생명과학 수행평가 뭐 보는지 알아? 내일 보냐?
아니?
내일 아니야?
어.
우린 내일인데 우리 다른 건가? 날짜가 다른 거야?
수행평가 봐?
네.
뭐야 그거?
뭔가 핵형 핵형이 어쩌고 저쩌고 했어.
뭐요?
얘 니네 수행평가 보는데 얘가 물어봐 지금.
생명과학.
아니요, 생명과학 하질 않았어, 우리. 한 번 했는데 시험지만 확인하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린 어, 어, 금요일 아니다. 뭐 화, 아, 수요일에 보는데 수요일에. 오늘 본다고? 너네는 내일 볼 거야. 아,
우리 영어밖에 안 받았어.
아 영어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두꺼워요?
야, 답지랑 같이 있어서 그래. 야, 잠깐만. 지금 이 차 함수랑 지금 준 거 있지?
네.
자, 이 차 함수는요, 어차피 방정식 부등식 섞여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계속 계속 뭔가가 똑같다는 걸 말해주고 싶어서 그래요. 야, 둘 다 다섯 문제씩 매일같이 하자.
네.
이것도 다섯 개, 이것도 다섯 개.
그러면 수요일까지 몇 문제가 풀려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을 기점으로 다섯 개씩이요.
그러니까 월 화니까 열다섯 문제?
수, 아, 일, 월, 화, 삼 일이니까 수요일 당일은 어차피 못한다고 치고요. 열다섯 개가 풀려 있어야 됩니다. 각각.
네. 아,
아,
지금 하나 붙어서 풀어나가는 거예요.
아, 뭐야, 그래, 그렇게까지 안 어려워.
뭐가?
그렇게까지. 아니네, 아니에요. 잘못했어.
어?
아니, 앞에 보고, 그, 아, 쉽네, 이랬는데 뒤에.
자, 이거 니네 전범이야. 기말 전범이야. 두 번째 준 거, 두꺼운 거. 그래서 그래요.
앞에 건 쉬워 보인다.
앞에 거 삼 점짜리.
힘내세요. 안녕.